옛날 옛날 아주 오래전 한 마을에 형제 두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형의 이름은 놀부, 동생의 이름은 흥부였습니다. 놀부는 욕심이 많고 성질이 급한 사람이었고, 흥부는 마음씨가 착하고 남을 잘 도와주는 사람이었지요. 어느 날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형 놀부는 집과 재산을 모두 혼자 차지해 버렸습니다. 놀부가 말했습니다. 흥부야, 너한테 줄 건 없어. 이 집에서 나가서 내 힘으로 살아. 흥부는 잠시 고개를 숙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흥부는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허름한 초가집에서 가난하게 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흥부는 마당에서 나무를 하다가 어디선가 짹짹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흥부가 주위를 둘러보니 제비 한 마리가 다리를 다쳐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이고, 어쩌다 이렇게 됐니? 흥부는 제비를 조심스럽게 안아들고 부러진 다리를 정성껏 고쳐 주었습니다. 아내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먹을 것도 부족한데 괜찮을까요? 흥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다친 제비를 그냥 두고 볼 수는 없잖아. 제비는 며칠 뒤 다 나은 뒤 하늘로 힘차게 날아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가을이 되자 제비가 다시 흥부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비는 씨앗 하나를 흥부 앞에 떨어뜨렸습니다. 이게 뭐지? 흥부는 그 씨앗을 마당에 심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자 그 씨앗에서는 커다란 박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흥부가 박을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이렇게 큰 박은 처음 보네. 박을 쪼개는 순간 툭, 쿵, 쌀이 쏟아져 나오고 금과 은 그리고 집과 옷까지 나왔습니다. 아이들이 깜짝 놀라 외쳤습니다. 아버지, 부자 됐어요. 흥부는 놀라면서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제비 덕분이지.
우리가 잘해서 얻은 건 아니란다. 이 소문은 곧 형 놀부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놀부는 눈을 번뜩이며 말했습니다. 제비 다리 고쳐주고 부자 됐다고? 나도 해봐야겠군. 놀부는 일부러 제비의 다리를 다치게 한 뒤 대충 붕대를 감아 주었습니다. 자, 이제 빨리 나아서 박씨 물어오너라. 다음 해 놀부의 집에도 박이 열렸습니다. 놀부는 기대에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이번엔 나도 부자가 되는 거야. 하지만 박을 쪼개자 툭, 쿵, 쾅 귀신들이 튀어나오고 집은 무너지고 재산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놀부는 울며 외쳤습니다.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 모든 것을 잃은 놀부는 흥부의 집 앞에 찾아와 고개를 숙였습니다. 흥부야, 형이 욕심을 부렸구나. 정말 미안하다. 흥부는 잠시 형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형님, 사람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흥부는 형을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날 이후 놀부는 욕심을 버리고 흥부와 함께 정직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금도 말합니다. 착한 마음은 결국 행복으로 돌아온다.